오늘 이곳에서 한번 제가 여름에는 이곳에 그 탐석을 정말 많이 했었어요. 한 여름에는 여기서 수중 탐석을 정말 많이 했었어요. 정말 많이 했었는데 공사 관계로 올해는 한 번도 못 왔어요. 못 왔는데 지금 이렇게 처음으로 방문을 했습니다. 많이 바뀌었어요. 많이 물속이 낮아졌어요. 낮아지고 이렇게 넓어졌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한번 멋진 돌을 탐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의 탐석지는 먹석이 정말 많이 분포되어 있는 탐석지인데요. 먹석이 많아요. 먹석이 많은데 중간에 쑥돌이라든가 옥석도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색감의 옥석들도 감상할 수 있는 곳인데요. 요 밑에 부분은 사이즈가 조금 작은 편입니다. 작은 편이고 저쪽 위쪽으로 가면은 돌이 좀 크게 나오는 편인데 저쪽 위쪽은 옥석이 좀 많고요. 요 아래쪽은 먹석이 좀 많은 편이에요. 간혹 그 변화가 잘 이루어진 골속으로 그 쑥돌이라든가 이런 돌들도 우리가 감상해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나오는 돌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물속에 먹석이 한 점 있는데요. 먹석이 변화가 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자, 한번 보십시오. 오른편 쪽에 언덕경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 넓은 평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런 돌이 수반에 연출해 놓으면은 정말 멋있어요. 정말 아름답게 나오거든요. 아주 수많은 1등급으로 너무 잘 나온 돌인데요. 정말 무겁습니다. 사이즈가 한 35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멋진 돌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먹석으로 이런 입석경도 괜찮아요. 먹석이라서 새까맣게 나오는데 색감 자체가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밑자리가 아주 좋으면서 아주 수마 잘 된 그런 그 뾰족 산경이 위로 쭉 올라갔어요. 서명이나 아니면 이런 단봉 산경으로 입석경으로 감상하면은 좋을 만한 그런 형태의 먹석입니다. 좋은 돌이에요. 자, 이런 돌들을 한번, 많은 부분이 변해 있기 때문에 감상할 만한 돌들이 많네요. 자, 여기 보면은 옥석의 호수경, 옥석으로 이렇게 그 호수도 나왔네요. 호수. 그래서 호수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돌입니다. 이쪽으로는 조금 깊은 곳도 있어요. 근데 예전에 저 앞에는 엄청나게 깊었었어요. 큰 물고기도 많은데, 근데 지금 그런 자, 이런 변화석도 있네요. 변화석 보이시죠? 꼭 혹돌을 연상시키는, 자, 이런 식으로 물형 바위로도 감상해도 되겠네요. 자, 보면은 위에 혹돌이 올라온 것처럼 이렇게 혹이 생겼죠. 지금 여기는 제가 보니까 여기 이 물속의 돌밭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은 여기에 있는 이 흙들을 중장비가 이 물속에 갖다 부었어요. 부어서 지난 그 여름에 비가 많이 왔을 때 그 비가 많이 온 시점에 그런 돌들이 물속에서 이렇게 평평하게 골아지면서 흙들이 사라지고, 그러니까 모래와 흙들이 사라지고 돌들이 위로 이렇게 올라온 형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새로운 돌들이죠. 새로운 돌들. 기존에 보지 못했던 그런 돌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면은 되겠습니다. 많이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고, 여기 이 부분은 물살이 엄청 셌었어요. 물살이 세서 올라가는데 조금 그 제약이 있었던 부분이고요. 여기서 옥속의 변화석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예 뭐 많이 바뀌었네요. 거의 사라졌어요. 없어졌는데 그래도 찾아보면 옥석이나 그런 변화석들이 나올 거예요, 아마. 서서히 옥석이 보이네요. 여기 옥석 많았거든요. 옥석의 변화석 같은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었는데 다 옥석이거든요. 변화가 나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자, 옥석 한번 보십시오. 옥석에 이렇게 자글자글한 변화들, 작은 호수들, 이런 꽤 사이즈가 있어서 무거워요. 이런 돌들이 특히나 많이 나오는 곳이에요. 특히나 많이 나오는 곳이고요. 이쪽에 먹석도 꽤 있는데, 먹석들이 잘, 먹석들의 그 소리 있지 않습니까? 새소리. 먹석은 만지면은 부드러워서 좋아요. 사이즈가 꽤 커요. 그래서 감상만 하는데, 이렇게, 물이 많이 낮아졌어요. 그래서 저 일부분은 물이 깊고요. 그래서 이렇게 낮은 곳을 보고 있습니다. 예전엔 여기, 완전 옥석 밭이었어요. 옥석이 엄청 많았었어요. 근데 어느 때부턴가 점점 옥석들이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뭐 변화석들을 감상하기 좋은 곳이에요. 사이즈가 좀 큰 편이라서 그렇지. 여전히 먹석과 옥석이 많네요. 자, 좋은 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청천은 참 다양한 돌들이 많아요. 석질은 뭐 보장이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사이즈 있는 돌인데 이렇게 쑥돌이 변화가 아주 뭐 너무 깊게 잘 들어갔어요. 사이즈는 좀 있는 편입니다. 이런 돌들을 이곳에서 이렇게 이쪽 위로 끄집어 올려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좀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물길도 이쪽 한 곳으로 이렇게 통합이 된 것 같아요. 뭐 어느 때나 물길은 계속 변하죠. 뭐 올해는 이쪽으로 갔다가 다음에는 저 다른 쪽으로 갔다가, 요즘에 뭐 물길은 크게 신경 쓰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렇게 그 변화가 또 올해 발생을 했습니다. 올해 이 전체 다 그 정비가 이루어지면은 내년쯤에는 이곳에 그 탐석할 만한 그런 요소가 많이 발생할 것 같아요. 좋은 소식이죠, 뭐 그런 거는. 좀 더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석으로 사이즈는 뭐 큰 편은 아닌데 산경이 아주 아기자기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요런 석 부드럽게 잘 연출이 되거든요. 감상의 미도 있고 채도 또 길게 끊어지지 않고 양쪽이 다 채가 아주 균일하게 잘 나온 이런 돌들을 뭐 쉽게 만나기는 쉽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먹석 자체가 사이즈도 있지만은 이렇게 그 수마가 되면서 이런 어떤 형태 자체가 단절이 되거나 뭐 토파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여튼 아름다운 저 산과 같이 멋진 그런 산경을, 약간의 호수가 고이는 산경을, 변화도 약간 있죠. 이런 그 돌을 감상합니다. 먹석으로 뭐 그나마 선과 변화가 잘 나온 돌이 한 점 있는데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서 이렇게 호수도 고이는 부분이 있고 또 산경도 멋지게 잘 나왔는데, 자, 오른편 이쪽이 좀 들려서 보이는 부분, 그 부분이 아니면은 너무 좋겠어요. 정말 조금은 아쉬움이 많이 남는 그런 돌이네요. 아쉬움이 계속 생기는 그런 돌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먹석으로는 괜찮은데요. 자, 먹석으로 나올 수 있는 미석이에요. 미석. 보이시죠? 요 줄무늬 같은 게 들어가 있는 미석경 보이시죠? 천상 이와 같은 돌은 이렇게 부드럽기 때문에 물줄기가 흘러내리는 폭포석이나 이런 어떤 형태로 아주 수마가 좋기 때문에 입석경으로 감상을 해야 되는데, 참 좋아요. 수마 좋고 또 이런 물줄기가 표현이 되어서 좋은데, 뭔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돌입니다. 수마가 너무 좋아요.
자, 여기 돌 보면은 먹석으로 평원 석이 나왔어요. 자, 뒷부분에 원산경 자체가 둥근 언덕경으로 그러니까 넓게 나왔지만은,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앞부분에 평이 있고요. 뒷부분에 언덕경이 있는 아주 수마 잘 된 그런 먹석의 감상석입니다. 멋지네요. 자, 여기 먹석으로 이런 돌이 한 점 있네요. 석영이 이렇게 줄무늬가 갔어요. 자, 여기 골 있는 부분에서 밑으로 쭉 내려오면서 폭포 형태로 줄무늬가 갔으면은 너무 좋았을 뻔 했는데, 자, 여기 색깔은 참 선명하게 석영이 잘 들어갔어요. 그리고 먹석의 모함도 이렇게 놓고 쌍봉의 산경으로 감상하면은 좋은데, 줄무늬 자체가 가지는 의미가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아쉬운 그런, 아주 깨끗하고 돌이 멋스럽게 잘 나왔어요. 하지만 그것만으로 전체적으로 의미가 높다고 얘기할 수는 없네요. 보면은 쑥돌로 물속에서 지금 건졌는데요. 사이즈는 한 30 정도 되는데, 아주 강질의 석질에다가 굉장히 무겁는데요. 여기서 보는 것처럼 변화석이고요. 그 변화가 자리를 잡아서 물형석의 바위경으로 감상하기 좋은 그런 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석질은 아주 밀도가 높기 때문에 굉장히 무거워요. 30cm 정도 되지만 굉장히 무거운 돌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머리 부분 자체가 잘 발달되어서 물형석으로 감상하기에 딱 좋은 그런 돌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먹석으로 형이 잘 나온 돌이 한 점 있어요. 30cm가 넘어서 좀 무거운 편인데요. 또 그 다음에 돌이 좀 굴곡이 있어요. 자, 보면은, 자, 여기서 보듯이 앞부분이 들어가 있고 밑에 배들이나 이런 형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밑자리 아주 좋고요. 이렇게 놓고 감상하면은 좋은데, 문제가 왼편이 여기서 보는 것처럼 왼편이 조금 단절된 것 같은 그런 어떤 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수마 좋고 다 좋은데 그 부분이 마음에 걸리네요.
자, 여기 앞에서 이런 그 돌을 한 점 만났어요. 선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쌍봉의 봉의 형태도 아주 감상하기 좋을 만큼의 어떤 그런 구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돌입니다. 색감도 좋고요. 석질도 아주 좋은 그런 돌입니다. 이 앞에서 이런 돌이 있네요. 이렇게 해서도 감상해도 되고, 자, 여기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수반에 앉혀서 이런 형태로 감상을 해도 충분히 감상의 멋이 나올 수 있는 돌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여기서 보는 것처럼 이런 형태로 이렇게 구도를 만들어서 연출을 하게 되면은 멋지게 멋지게 감상이 이루어지겠네요. 사이즈는 한 25 정도 됩니다. 좋은 돌 한 점을 만났어요. 자, 여기 쑥돌로 이런 산경석이 나왔어요. 약간 거친 면도 있는데, 여기서 보는 것처럼 주봉의 뾰족함과 부봉의 그 부드러움이 조화롭게 잘 이루어진 그런 돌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앞에 있는 산경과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비교했을 때 감상의 미가 있나요? 하여튼 연출하면은 좀 더 멋지게 잘 나올 수 있는 돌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곳 청천의 정겨운 탐석지에서 공사장에 눈길을 피해서 탐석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 공사장이라 조심스러운 점이 많았고요. 그리고 공사하는 데서 좀 위쪽으로 멀리 좀 올라와서 살펴본 탐석이었습니다. 공사 현장 자체가 아주 폭넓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현재는 좀 어수선한 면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쪽 부분에 많은 돌들이 쌓여 있어서 그 돌들이 이제 비가 많이 온 다음에 쓸려 내려가면은 더 좋은 돌들을 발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런 탐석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뺑 돌면은 자연 경치가 너무 아름답죠. 자, 이곳에서 물속에 물놀이도 하면서 즐겁게 탐석할 수 있는 좋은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곳을 탐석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물놀이 장비도 같이 가지고 와서 탐석을 하면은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이곳에서 멋진 먹석들을 많이 봤고요. 변화석도 봤고요. 쑥돌도 봤고, 또 옥석도 봤습니다. 자, 다음에 또 좋은 탐석지에서 멋진 돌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돌은 청천의 탐석지에서 취석한 석으로 사이즈가 28, 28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청석 변화석입니다. 이 돌은 꼭 토끼의 물형석으로 토끼를 아주 잘 빼어 닮은 그런 물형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돌은 청천의 탐석지에서 취석한 석으로 옥석입니다. 사이즈가 21, 11, 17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호수 경석입니다.